소맥 네 잔, 맥주 피처 한 개, 소주 두 병. 아이, 감사합니다. 드립 질이네. 저 새끼 딱 봐도 안 마신 것 같은데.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근데 그렇게 마시면 채팅을 그렇게 못 쳐요. 오타가 없잖아. 꺼져, 구라쟁이 새끼. 소맥 네 잔 어떻게 그렇게 채팅을 씨발 오타 하나 없이 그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렇게 할 수 있어. 병신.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소맥 네 잔에 맥주 피처 한, 한 병이랑 소주 두 병을, 그거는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열 명에서 먹었어. 그걸 열 명에서 먹었겠지. 이 새끼 술 처먹었다고 그라가스 하는 꼬라지 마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무빙부터 안 마셨어, 저 새끼.
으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갓 모모짱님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줘요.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
협찬가.
술 안 마셨어. 플레이 쓰는 게 너무 안 마시, 안 마시. 어, 라인 관리까지 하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지랄한다. 술 처먹고 그게 되냐? 새끼야, 안 마셨어.
여전히 피로 물들었어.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이 술 안 마셨다. 이 새끼 술 안 마셨다. 이 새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과거의 진실.
그라가스는 싸울 생각 없어요. 원래 못 이기는 챔프라서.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큐. 아, 이 새끼 존나 못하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더블큐 바로 하지. 그래서 더블 킬인데.
일어나서 부유를.
오랫동안 방황했지.
뭘 저기다 텔을 써. 텔을 쓰면 이 라인은 가서 이득을 못 보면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라인 이렇게 빅 웨이브인데 이게 얼마짜린 줄 알아? 거기다가 텔을 가서 텔을, 텔 저렇게 됐는데 저 상황에 내가 무조건 킬을 딸 수 있을 것 같아. 그라, 그레이브즈 레벨도 있고 레벨 오 레벨인데 말자까지 살아있었는데.
내 손에 피를 묻었어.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랫동안 방황했지. 꼭 필요한 한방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났어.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건 너무 지렸다 씨발. 이건 잡고 죽으려고 할 생각이었는데.
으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꿀탱이탱이님 백 개 감사합니다.
폭력의 충분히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아, 탱이탱이 형님 백 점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영혼까지 따라오는
그래가서 단단하게 더블유 선마하면 더블유 그게 있어가지고. 탱탱이 방송 이 년 봤는데 처음으로 잘하는 것 같다고? 지랄 좀 하지마. 내가 리븐 하면 그래도 잘하는 모습 많이 나오는데 뭔 개소리 하는 거야. 또 미드가 잘하고 내가 잘하네. 적팀 트페 전판 트페네.
실수했어.
아우! 봤죠? 완벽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마리도 안 놓치는 플레이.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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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과거의 짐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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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라가 술 처먹었다며. 로밍을 간다고? 술 처먹고 로밍 가, 그 길을 똑바로 찾아갔다고?
고스란히
술 먹으면 길치 돼가지고 bottom으로 간 정글로 가는지 그걸 몰라야 되는데. 와, 저거를 로밍을 잘 갔다고? 야, 어디 쳐봐. 이 새끼 술 처먹었다 했단 말이야 나한테. 그렇게 처먹고 그렇게 로밍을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내 손은 피로 물들어.
아니 드립이 아니고 그라가스 게임 시작할 때 오늘 술 먹고 게임한다고 지금 음주롤이라고 나한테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잘해. 술 처먹고 저렇게 할 수가 없잖아 솔직히.
오랫동안 방랑했지.
뭔 음주롤이래. 너 음주롤 아니야. 그게 드... 진짜 음주롤 맞다잖아. 그라가스라서 드립 친 거 아니라니까. 진짜 저 새끼 음주롤이라 했다고.
과거의 짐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탱이탱이 형님 백 점 감사합니다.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꿀탱이탱이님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진짜 큰손 형님들 없어가지고 흐름이 별로 없는데 우리 또 꿀탱이탱이 형님 또 백 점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오늘은 큰손 형님들이 안 보이시네.
고맙습니다 형님.
다 흐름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요즘에 철구형 방송 보냐고요? 나는 다른 방송 볼 시간이 거의 없어요. 제가 방송 키기 전에는 다른 방송 잘 안 보고 방송 껐을 때 잠시 보던지 하는데, 내가 방송 끌 시간은 거의 다 비제이들이 방송을 안 해가지고 한 새벽까지 하니까 볼 시간이 없어요. 뭐 별로 안 할 때 많이 보긴 하는데 방송 안 할 때나 쉴 때.
어떤 싸움이 날 정말 죽어버린 건 아니야.
<laughs> 되게 술 먹은 거 맞는 거 같기도 하고 <laughs> 되게 음주롤이라고 하더만 진짜 음주롤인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처음엔 약간 멀쩡해 보이더만.
스스로 선택해.
게임 하면 할수록 취하냐? 게임 하면서도 마시고 있냐?
오랫동안 방랑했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삼 인갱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미드 일 차를 타, 일, 퍼플 타워 깨죠. 저 팀이 좀 안일했어요. 이거는 라인을 빨리 미는 신드라인데 이거 로밍 왔으면 안돼. 퍼플 타워 개이득인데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댄 이유가 미드를 미는 상황에서 리신까지 있었는데 일부러 나댔거든요. 트페 오면 이거 일 차 타워 무조건 밀 수 있으니까. 나이스 했습니다. 개이득 봤죠?
저들은 도를 넘었어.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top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수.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해.
야, 그라가스 술 취했는데 이것도 박았어?
난 영혼까지 잃어버렸어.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뭘 찍었는데 왜 이렇게 안 깎이는 거야 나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상을 피로 물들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많은 죽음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씨발 아군들이 당하고 난리야. bottom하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내 친구들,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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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컥. 궁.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과거의 진실.
처음엔 사랑이란 게. 그라가스 라인 원래 리븐 상 리븐이 그라가스 상대로 힘든데 그라가스 잘 못해가지고 라인 좀 무난하게 갔기 때문에 이거 한타 가면 제가 캐리할 것 같은데요.
어떤 싸움을
아우, 먹어야지 먹어야지.
심신에서 배우는
제압되었습니다.
눈을 떴어. 그들은 움직이고
보티오 얘네는 왜 올라왔냐? 나 bottom으로 가야겠네. top 깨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bottom 일 차는 내가 깨면 되겠다. 개이득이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게임 거의 이겼는데 우리 팀 안 던지면 이기겠는데. bottom 일 차도 공짜다. 이거 막을 사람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트 신드라가 잘하는 것 같아.
더블
너무 많은 죽음을
킬.
그들은 움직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놈아 자식 잡아라.
난 영혼까지 잃었다.
저놈아 자식 잡아야 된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가 잡겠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개이득인 게 뭐냐면 말자의 플래시와 W와 W와 궁극기와 다 뺐기 때문에 저는 아무것도 안 쓰고 죽어서 개이득입니다. 리신 손 좀 빠른데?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오!
실수에서 배우는 거야.
오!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큐이. 와, 이 새끼도, 이 새끼도 킬 따고 막 인장 보여주려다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신나가지고.
어떤 상황
신드라 왜 이렇게 잘해? 듀오 할까? 야, 누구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잘하는 애 같지 않은데? 뭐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폭력의 승리는 공격이야.
로이즈 형한테 못된 백도만 배웠다고? 로이즈 형한테 롤 실력으로는 배울 게 없는데? 미안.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나 어딨니? 와, 사인궁 지렸다. 이거 진짜 다개피 다 잡을 뻔했는데 존나 까비. 아, 퀵실 가야겠다. 열, 말자 새끼 열받아서 안되겠네. 투표랑 안 갈랬더만. 와, 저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레 잡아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안돼. 이거, 이거는 퀵실 가야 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느낌 쎄한데?
진짜.
요무까지 뽑고 퀵실을 가려고 했는데 퀵실 빨리 뽑아야겠다. 나도 던지면 안 되겠다. 엔간하면 이기는데 불용도 두 개라서 이제 안 던질게요.
내 손에 피를 물들었어.
이거 십오 킬 지고 있다.
세상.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레이브즈가 왜 이렇게 센 거야? 아니 그부디를 아 너무 무시를 때렸나? 너무 잘 컸는데. 나 살아남으면 티피 있다. 저걸 잡으면 안 되나 이거? 이걸 잡으면 안 되나? 이거 나 텔 있어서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된다니까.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해도 된다니까. 맞지?
모든 게 너무
우왕와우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찐이의 트럭 하트님 백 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마무리.
내 삶을 기다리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 집에 안 가도 되는데 레드가 있어가지고 칠백오십 원에 천백 원 더하면 천팔백 원, 천팔백오십 원 모으고 가야겠다.
거기
와, 근데 찐이의 추억님 진짜 통큰 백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리븐 클래스가 있죠. 안 진다니까. 바로 퀵배 드릴게요. 진짜 감사드려요. 아, 찐이님 바로 매니저 올려드릴게요. 진짜 큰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야. 와, 내가 개쫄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퀵배 주다 죽을 뻔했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통컴팬가 뭐 퀵비 주니까 뭐 다 주는 거라서
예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긴다니까. 근데 이 판은 중간에 좀 신나서 던지긴 했는데 불룡도 두 개였고 너무 앞서가고 조합도 너무 저 좋아가지고 질 수가 없어. 아, 느낌 쎄한데 이거. 이번 판에 십구 점 올라왔는데 팔십일 점이면 다음 판도 십구 점 올라야 한다고 하는데 다음 판에 십팔 점 올라서 구십구 점 될 것 같은 느낌이 존나 나는데 이거 무슨 냄새지?